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최근 들어서 두중의 행보가 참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내릴 땐 시원하게 내려주고 올라갈 땐 힘겹게 올리는 모습인데요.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이 시장에 계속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유증 청약이 시작이 되고 계속 박스권 간보는 흐름이 지속될 수 있겠습니다. 심적으로 답답하시겠지만 급할수록 돌아가라 말이 있듯이 현재 구간 한 발짝 뒤에서 지켜보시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식톡 유튜브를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한 종목 저는 꾸준하게 리뷰를 드리고 있고, 작년 7월부터는 이렇게 텔레그램을 통해서 무료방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메신저를 통해서 매일 두중 실시간으로 이슈라던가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고, 시장 분석 그리고 이렇게 종목 소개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1월달 낙폭을 만회하려면 멀었지만 2월 들어 좋은 반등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고, 어느 종목을 사야 할지 질문들도 많이 주십니다. 시장이 빠졌다고 해서 아무 종목이나 산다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1월달 떨어진 계좌를 빨리 회복해야겠다라는 생각만 하다 보면 또 급해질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급해지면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느리게 가더라도 손해를 좀 덜 보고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남들이 몇 프로 수익을 봤다 비교를 하시면서 나는 왜 이렇게 이제 수익을 못 낼까 움츠려들 필요도 없습니다. 앞으로 기회는 계속 찾아와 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시장 같이 이겨내고 앞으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방 참여 요청해 주시면 되겠고, 단 한 가지 유안타 증권사만 사용하시면 조건 없이 무료로 관리 도와드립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서브 계좌는 유안타로 이용하셔서 좋은 인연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먼저 뉴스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장은 연말부터 상당히 어려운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글로벌적인 악재도 많았고 국내장 악재도 많았던 터라 지수는 물론이고 수급도 좀 말썽이었습니다. 연말 동안 한동안은 기관들이 계속해서 빠져나가는 모습이었고, 최근 들어와서는 외인들이 계속 이탈이 되면서 좀 골고루 시장을 어렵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금융위기 터졌나, 셀스닥 미스테리, 외국인 순매도 2008년 이후 최대다. 올해 유난히 심해진 외국인의 셀스닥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외국인의 거센 매도 공격이 이어지면서 작년 말 1000포인트에서 움직이던 코스닥 지수는 이제 900일선 안착하는 것조차도 힘겨워진 상황이다. 오늘 좀 회복을 하기는 했지만 올해 외국인 투자자들이 코스닥 시장에서 순매도한 금액은 8일까지 무려 2조 4,900억 원에 달했고 1년 중 아직 두 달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글로벌 금융위기가 한창이었던 지난 2008년 외국인의 1년 코스닥 순매도 금액이 71%에 육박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코스닥 시장에서 순매도한 금액, 지난 2008년에 1년간 3조 4천억 원을 팔아치웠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두 달 동안 2조 4천억 원을 벌써 팔아치웠다. 이렇게 좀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외국인이 무슨 이유로 이렇게 코스닥 주식을 매도하는 것일까? 금리 인상 기조 속에 실적 대비 주가가 비싼 성장주가 많은 코스닥 선호도가 좀 낮아졌기 때문이라고 해도 단기간에 지나치게 순매도 금액이 많다는 점은 증시 전문가들이 주목을 하고 있다. 코스닥 시총 탑 10 내에는 2차 전지 관련 기업 에코프로비엠, L&F, 천보 등 다수 포진해 있는데 LG 에너지솔루션이라는 괴물이 나타나면서 문제가 생겼다. 코스닥 2차 전지 기업들을 팔아야 할 요인이 생겼는데 이를 투자 기회로 삼은 공매도가 꽤 늘어나는 것이 코스닥 하락 원인으로 보여진다고 말했다. 다른 곳에서도 역시 LG 에너지솔루션을 원인으로 뽑았다. LG 에너지솔루션이 코스피 종목이라서 코스닥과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한국 시장이 이머징 지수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코스피와 코스닥을 합쳐 계산한다면서 LG 엔솔을 포트에 담으려면 다른 주식 비중을 깎아내야 하는데 코스피 인덱스 전체를 매도하는 기관과 달리 외국인은 코스닥만 집중 매도하고 있다고 말했다. 오는 14일 LG 에너지솔루션이 MSCI 지수에 조기 편입이 되고 나면 수급 불균형 문제가 풀리면서 다소 상황이 나아질 것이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연초에 터진 오스템 임플란트의 대규모 횡령 사건 때문에 외국인이 실망에 떠나는 것이란 국내 기업들의 내부 통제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대외적으로 알린 것이어서 외국인들은 등을 돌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단 현재 우리 시장은 이런 상태에 좀 놓여 있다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되겠고, 내가 가지고 있는 코스닥 종목들, 지수는 살아나는 것 같은데 좀 생각만큼 올라와 주지 못한다면 또 종목별 그리고 테마별로 수급에 대한 차별화가 나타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미 2조 이상 이렇게 외인들이 코스닥을 팔아치웠기 때문에 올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들어올 여지는 충분히 있다, 기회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을 오늘 간단히 보시면 간밤에 미증시 훈풍으로 인해서 좋은 흐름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0.81%, 코스닥은 1.7%나 이렇게 급등하면서 전반적으로 무난한 시장이 이어졌습니다. 한국 주요 지수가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 전일 미국 국채금리 급등에도 주요 종목들의 실적 호조로 상승했었던 이런 미국의 영향이 좀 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가 인플레이션이 좀 둔화될 가능성, 그리고 금리 인상도 좀 강도를 조절할 수 있다, 이런 언급을 하면서 미국 증시는 시간의 상승까지 이끌었는데요. 주요 인물의 한마디 한마디가 국제적으로 좀 시장에 미치는 여파가 상당히 크고 국내장은 더 크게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나스닥 선물을 좀 포함해서 대부분 좀 글로벌 증시들이 빨간불로 이렇게 마감이 되었고, 오랜만에 양지수 수급들이 모두 매수 우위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인이 2,300억 담았고 기관이 1,900억, 코스닥은 외인이 110억 그리고 기관이 450억 이렇게 매수가 되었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3시 이후에 외인들이 순매수로 전환을 하면서 또 종가 관리도 되었습니다. 내일 옵션 만기를 앞두고 오늘 좀 괜찮은 마무리로 됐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오늘 밤 또 나스닥 선물이라던가 미국 장만 괜찮다면 내일까지도 좋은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좀 뉴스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수원 웨스팅하우스 체코서 새 불린다. 프랑스 EDF도 사무소를 신설을 했고, 한수원이 체코 사무소를 확장, 원전 수주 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친다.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프랑스 EDF도 현지 거점을 마련하며 체코에서 활동 반경을 넓히고 있다. 한수원은 체코 사무소를 확대할 계획이고, 지난 2019년 6월 체코 프라하의 사무소를 개소한 후 직원 4명을 두고 있고, 트레비치에 연고를 둔 아이스하키 팀을 후원하고 봉사단 파견, 방역 물품 기부를 통해 인지도를 계속 높여왔습니다. 웨스팅하우스는 체코 지사에 약 20명을 파견했으며 두 번째 사무소를 열 예정이고, 두코바니 원전 입찰에 대응해 다른 사무실을 개소할 계획이다라고 설명을 했다. EDF 같은 경우도 지난해 폴란드 바르샤바에 사무소를 열었고, 프라하에도 사무소를 만들고자 적절한 위치를 찾고 있다. 이들 3사가 현지 거점을 마련하며 체코 원전을 둘러싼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고, 체코는 두코바니와 테멜린의 원전 1, 2기를 건설할 예정이고, 2023년까지 우선 협상 대상자를 정하고 2029년 착공, 2036년에 완공한다는 목표다. 체코 정부는 지난해 11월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 EDF로부터 안보평가 답변서를 받고 심사를 진행 중으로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기사를 통해서 좀 보시면 한수원도 미국, 프랑스에 못지않게 수주를 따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체코 같은 경우는 24년이죠.
원전 한 기에서 두 기 정도 발주가 예상이 되는 나라입니다. 올 상반기 공식 입찰이 진행될 예정으로 우리의 주력 기술인 APR 1400급보다는 APR 1000 모델로 진행을 하는데, 가격이 일단 다른 나라들에 비해 경쟁력이 있다라는 점, 그리고 그런 가격에서도 좀 기술력이 뒤처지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현지의 니즈에 좀 맞춰주는 이런 전략으로 추진 중에 있죠. 만일 수주를 한수원이 단독으로 따게 된다면 원전 1기당 두산중공업이 가져갈 수 있는 수주 규모는 1.5조에서 약 2조 정도로 좀 예상이 될 전망이고, 만일 웨스팅하우스가 이제 수주를 딴다라고 한다면 1조 원 미만 주기기 납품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프랑스만 아니라면 1조 원 정도는 가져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동 이외에 유럽에서는 아직 한수원이 수주를 따낸 기억은 없기 때문에 어려움도 많이 있을 수는 있으나 어떻게 해서든 따낼 수만 있다면 당연히 입지를 넓혀갈 수 있고, 또 앞으로 줄줄이 기다리고 있는 인도라던가 사우디, 폴란드, 브라질, 이집트 등등 좋은 사례가 될 수 이어서 좀 뉴스를 하나 더 보시면, 두산중공업 SMR 친환경 터빈 기술 거머쥐고 그린 기업으로 탈바꿈. 원전, 화력 등 다양한 발전 사업을 펼쳐온 두산중공업이 SMR, 가스 수소 터빈 기술 등을 확보해 진정한 그린 기업으로 탈바꿈한다. 친환경 발전 바람이 전 세계에서 불면서 태양광, 풍력 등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투자가 늘어났고, 태양광과 풍력은 자연환경에 의존하기 때문에 기존 에너지 체제를 대체할 만한 에너지 자원이 되기에는 역부족했다. 이를 보여주듯 이들 친환경 에너지 비중을 크게 높인 유럽과 미국에서 충분한 전력을 확보하지 못해 전기료가 폭등하는 사태가 빚어졌다. 이에 따라 원자력과 천연가스 발전을 녹색 에너지로 인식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고, EU 택소노미에서 또 규정안을 발의를 하고 EU 의회에서 논의된 이후에 또 통과가 된다면 두 에너지원은 2023년 내년 1월부터 녹색 에너지로 분류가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EU의 이 같은 인식 변화는 두산중공업 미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업계의 중론이고, 최근 미국 원전 기업 뉴스케일파워와 소형 모듈 원전 사업을 추진하며 4세대 원전 역량을 쌓아왔고, 천연가스를 원료로 하는 가스터빈 기술 또한 개발하고 있기 때문이다.
SMR 시장 공략 현재 진행형 한 해 150조 시장을 잡아라. SMR이 2030년부터 좀 전세계 대량 건설이 되어 해마다 150조 원대 시장이 만들어질 것이라고 전망을 했고, 잘 아시다시피 두산중공업은 1,000억 이상 투자를 해서 현재 좀 미국 아이다호주 SMR 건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SMR 건설 운용 테스트는 뉴스케일파워가 맡고 관련 기자재는 두산중공업이 공급하는 형태로 추진되며 SMR 준공 후 미국 발전 사업자를 이제 운영하는 형태로 전력 공급이 이루어질 예정이다. 최근에도 여러 주들에서 SMR을 개발을 추진하는 이런 내용들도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스터빈과 수소터빈 기술을 개발해 친환경 행보 가속화를 할 수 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두산중공업이 재작년 혹독한 구조조정과 친환경 사업구조로 변화를 이제 이끌어내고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다 정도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두산중공업이 다시 올라올 수 있을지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주시는데, 앞으로 관건은 유상증자로 인해서 그런 투자금들이 또 신사업 투자로 늘려나가서 얼마나 이런 친환경 기업으로서 자리를 잡고 실적을 보여줄 수 있느냐, 이런 싸움이 될 수 있고, 그 부분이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또 원전에 대한 이런 수주 소식들과 그리고 원전 이외에 또 수주들, 그리고 해외 자회사들 두산 밥캣이 또 캐시카우로서 많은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올해 들어서 사우디 주단조 플랜트 소식도 있었고, 유럽 폐자원 플랜트 소식, 그리고 또 이집트 해수 담수화, 이런 내용들도 계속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두중이 잘할 수 있는 거에 집중을 해서 친환경 그린 기업으로 좀 탈바꿈 해갈 수 있을지, 그리고 잘 해나갈 수 있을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급 동향을 좀 보시면 외인들이 29만 주 순매수가 됐고, 개인들이 32만 주 이탈, 그리고 기관이 2,800주 이탈이 되었죠. 프로그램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한 40만 주 이렇게 순매수가 되었습니다. 어제와 반대로 외인들은 유입이 되었고, 기관, 특히 연기금이 또 4만 주가량 이탈이 되었는데요. 최근에 여기 보시면 기타 법인에서 꾸준하게 이렇게 매수세를 늘려주고 있습니다. 보통 기타 법인 같은 경우는 투자기관으로 분류되지 않은 이런 법인으로 다른 기업에서 투자를 할 수 있고, 어쨌든 연기금이 빈자리가 생겼을 때 꾸준하게 메꿔줬던 흐름을 이어가고 있네요. 오늘 공매도를 좀 보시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35%에 육박하는 이런 공매도를 쳤습니다. 어제처럼 그런 의문이 좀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180만 주에 대한 이런 공매 이런 물량은 어디서 좀 나왔을까? 보통 공매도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외인들이 또 기관 쪽보다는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공매도들이 이렇게 좀 많이 나왔었던 이런 시점 체크를 해보면 프로그램을 동반했다거나 외인들이 많이 나갔거나 금융투자 기관에서 많이 나갔거나 이렇게 얼추 좀 추론이 가능한 부분이었죠. 물론 여기에 나와 있는 현재 순매수는 장 끝나고 순매수치에 대한 부분으로 매도치만 이렇게 놓고 본다면 어제 오늘 얼추 이해가 될 수도 있고, 또 외인들이 오늘 이렇게 개인 창구를 통해서 어느 정도 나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겠습니다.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JP모건이 55만 주 이상 나가면서 또 그 물량도 잡힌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연 이틀간 좀 공매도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데 대차 상환도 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러면서 잔고 수량과 잔고 금액은 또 그만큼 늘어나지는 않는다라는 부분, 결정적인 건 공매도를 이렇게 크게 쳐도 주가를 더 가지 못하게 누를 뿐 또 하방으로의 움직임은 나오지 않는다라는 부분이죠. 역시나 최근 흐름은 의도된 공매로 저는 생각이 들고, 일단 공매나 대차를 확 땡긴 이후에 유증으로 인해서 신주를 받아서 매도를 치고 그 이후에 다시 상환하는 이런 전략으로 좀 공매들이 좀 전략적으로 좀 이득을 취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100% 누가 어디서 공매를 쳤는지 어떤 이유로 이런 공매도가 나왔는지 알 수는 없겠지만 공매 비율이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많이 나오는데 주가적인 부분은 크게 빠지지 않고 대차량이 늘지 않는다면 좀 의심을 해볼 여지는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차트를 보시면 오늘 2% 정도 상승한 17,800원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확정 발행가가 어제 13,850원으로 이렇게 고정이 되었기 때문에 유증 발행가를 낮추기 위한 또 의도적인 주가 하락 조금씩 이제부터 줄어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상승해야 하는 타이밍을 기다려보자 이렇게 좀 언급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 반등이 나왔지만 역시나 시원한 반등까지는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나름 최근의 흐름에서 의미 있는 움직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5일선 그리고 11선을 차례대로 좀 뚫어주면서 올라갔고 추가적인 시세만 붙는다면 또 박스권 저항 구간을 다시 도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또 긍정적인 부분을 찾아본다면 얼추 주가는 바닥을 잡아가는 상황에서 이평선들이 정배열로 돌아서려는 조짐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상증자로 인해서 좀 개파락이 이루어졌고 또 추세가 이렇게 깨지고 이평선들이 중구난방으로 좀 멀어져 갔던 이런 상황인데, 최근에 이런 흐름들을 보시면 5일선이나 11선 이렇게 이격도를 줄이는 모습도 있고, 여기에서 만약 추가적인 상승들이 조금 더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기술적으로만 봤을 때 괜찮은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겠다 좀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일부터 유상증자 청약이 시작되기 때문에 굳이 지금 상황에서 물량을 늘릴 필요성은 없어 보이고, 현재 박스권 17,000원 하방 이탈이나 그리고 저항 구간 18,400원을 뚫어준다면 그 이후에 대응 시점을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두중 실시간으로 대응받고 싶으신 분들이나 어려운 시장 같이 이겨내고 싶으신 분들은 유안타증권사만 사용하면 모든 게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